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일반적으로 쓰는 게 대각선으로 한번 접고 또 한번 펴서 또 대각선을 한번 접어요. 그렇죠? 예. 대각선으로 한번 접고 대각선으로 두 번 접죠? 그러면 네의 등분이 나올 거잖아요. 그렇죠? 요걸 이용해서 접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저울을 이용하실 때는 우리가 처음에 어떤 거 하셔야 되는 거예요? 먼저 이 약지를 올려 놓으시고, 그렇죠? 조금 그러면 우리가 이제 이 저울이 미세하기 때문에 계속 왔다 갔다 하고요. 그 다음에 어느 순간 정지됐다라는 표시가 나올 겁니다. 이게 맞았다 라고 하면 이때 뭘 눌러주시는 겁니까? 0점 버튼을 이제 눌러주시는 거죠. 여기서부터 0이 된다 이런 말입니다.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우리가 요걸 이용해서 하나 NaOH 우리가 시약만 하나 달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약을 만약에 NaOH 2g을 달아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예, 그러면 다실 때는요, 측량하실 때는 항상 요거를 갖다가 저울 위에서 우리가 시약을 이렇게 덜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2g이다 라고 하면 만약에 이렇게 달아놓으면 지금은 한 1.473g 정도 나왔거든요. 네, 지금은 1.993g 정도 됐습니다. 계속 이렇게 해서 덜어내는 거죠. 덜어내는 거죠. 그래서 그 다음에 미세한 양을 더실 때는요, 지금 여기서 조금만 집어넣으면은 우리가 이제 2g이 맞춰지는 거잖아요. 그때는 이렇게 대놓고 위에 손등을 살짝살 칩니다.